안녕! 영어 동화 읽어주는 언니 사라예요. 자, 오늘은 이 레고를 가지고 놀아볼 건데요. 자, 그러면 재미있게 봐주세요. 우고 깡, 심심하다. 악. 뭐하지? 편지였습니다. 편지다. 자, 그러면 여기서 한번 봐보자. 오늘 칼 소리가 다 되었으니 와주시길 바랍니다. 그럼 빨리 가야겠다. 자, 그럼 문 닫고 편지 두고. 자, 그럼 빨리 가야지. 슝슝. 아, 안녕하세요. 밑에 계신다. 자, 그러면 계단에 열어형. 아야, 내려가야지. 으쌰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칼을 찾으러 왔습니다. 아, 그래요? 자, 그러면 뒤쪽으로 가시죠. 자, 칼은 거의 다 돼가요. 제가 아주 신기한 걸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, 잠깐만요. 자, 이렇게 꿍짝꿍짝 이렇게 돌리면 망치가 칼을 쳐요. 우와, 신기하다. 저도 해볼래요. 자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 와, 신기해요. 자, 이쯤에서 된 것 같으니 한번 빼고 보겠습니다. 뿅! 됐다. 자, 이 칼 가져가세요. 칼을 빼서 우리 친구한테 주고, 자, 안녕히 계세요. 안녕히 가세요. 얘들아, 내가 왔어. 자, 이제 너희가 기다리는 것을 해줄게. 이 칼로 무언가를 할 거야. 자, 기다려봐. 짜잔! 내가 이거를 썰어볼게. 됐다.
얘들아, 고기 먹어. 냠냠냠냠. 너도 냠냠냠냠. 그래서 해피엔딩. 자, 그러면 이번 동영상은 마무리 짓겠습니다. 자, 구독과 좋아요 눌러 눌러.